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이혼율이 늘면서 이제 재혼율도 함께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재혼 잘하는 법은 무엇인지, 재혼 후 이혼하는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혼 실패율이 높은가요? 재혼의 이혼율이 초혼의 이혼율보다 약 4배 가까이 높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재혼의 경우에는 초혼과는 달리 전 혼인 가정에서 생긴 자녀들을 데리고 재혼을 하면서 아이들하고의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재혼을 하는 경우에는 서로 이제 어느 정도 재산을 형성한 상태에서 재혼을 하다 보니까 이 재산상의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불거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이미 이제 전 혼인 생활에서 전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서 실패를 한번 경험을 하다 보니 새로운 재혼 생활에서도 이 재혼 상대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매우 낮은 경우가 많아서 잦은 다툼이 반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혼을 잘하는 법 3가지. 물론 이제 재혼을 해서 혼인 생활을 더 잘 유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재혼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선 첫 번째, 자신의 이전 결혼 생활이 유지되지 못했던 원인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본인에게 있다면 같은 잘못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그 원인이 상대 배우자에게 더 크게 있다면은 상대 배우자와 이제 같은 유형의 배우자를 또 만날 경우에는 또 재혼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상대 배우자와의 같은 유형을 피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재혼의 경우에 전 배우자와의 사이에서 자녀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이제 재혼을 하게 되는 경우에 이제 아이와 재혼할 상대방과의 관계도 잘 고려를 해서 재혼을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재혼 가정의 실패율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전 배우자와의 자녀와 재혼한 배우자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그 갈등으로 인해서 이혼을 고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혼을 하게 될 상대방이 나의 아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아이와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할 수 있는지, 아이를 어떻게 앞으로 케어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서 재혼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서로의 상황, 예를 들어 경제적인 부분이나 이전에 혼인 실패한 원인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투명하게 확인을 하고 재혼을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혼의 경우에 이미 이전에 혼인에서 한 차례 실패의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상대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초혼의 경우보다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또 실패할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상대에 대한 더 큰 믿음과 신뢰를 구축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전에 혼인 생활이 실패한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서로의 경제적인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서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면서 투명하게 서로의 상황을 밝히고 속이는 것이 없어야지 재혼 가정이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재혼에 실패하고 다시 이혼하려고 찾아오는 사람들의 특징. 재혼에 실패하고 다시 이제 이혼을 하려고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특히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 자녀와 재혼을 한 배우자와의 갈등으로 찾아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녀가 있는 상황에서 이제 재혼을 하는 경우에는 재혼 후에 이제 배우자로서의 어떤 역할뿐만 아니라 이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역할도 동시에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 역할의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이게 갈등 상황으로 불거져서 이혼을 생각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아이가 잘못을 해서 훈육을 할 경우에 친자나 친부의 경우에는 아이가 잘 되라는 단순 훈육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부분도 의붓 자녀와 이제 계부, 계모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들이 더 이제 가장돼서 학대로 받아들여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갈등 상황이 조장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제 훈육을 해도 약간 학대처럼 느껴지고 그게 계속 이제 안 좋게 여겨지고 자녀들도 계속 그 의붓 아빠나 뭐 의붓 엄마가 얘기를 하면 되게 과민하게 받아들여서 그걸 자기 엄마 아빠한테 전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항상 소장에 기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렇게 종아리 때릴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엄청 학대 당한 것처럼 그래서 계속 그런 얘기 반복되다 보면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재혼 가정. 그러니까 자녀 데리고 결혼한 경우 실패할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아요. 미성년 자녀가 없고 이제 늦은 나이에 재혼을 해서 자녀들이 다 큰 성년만 있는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 재산을 형성을 해서 재혼을 한 경우라서 이런 경우에 이제 재산적인 문제로 인한 불화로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성년의 자녀들이 이제 부모의 재산이 이제 장차 이제 상속될 때 재혼 배우자에게 돌아갈 부분으로 인해서 본인의 몫이 줄어드니까 이 성년의 자녀들이 오히려 갈등 상황을 조장을 해서 이혼 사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재혼의 경우 이전에 혼인에서 이미 한 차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 상처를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을 찾거나 아니면은 전 혼인 가정에서 생긴 자녀가 이혼으로 인해서 엄마나 아빠의 역할을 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엄마나 아빠의 역할을 대신 해줄 사람을 찾으면서 성급하게 재혼을 결정하는 경우에 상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 상태로 재혼을 하다 보니 실패로 이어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재혼 실패 후 이혼에서 달라지는 것들이 있다면, 재혼 가정에서 이혼의 경우에는 초혼 가정에서의 이혼하고는 달리 어느 정도 재산을 형성한 상태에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혼 당시 가지고 있던 본인의 재산이 이제 특유재산으로 인정되다 보니 이 해당 재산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기여도를 더 꼼꼼하게 잘 주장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혼 실패 후 이혼하는 경우에는 이미 이전에 한번 이혼 소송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아서 증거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 보니 재혼 시에도 혼인생활 가정에서 소송을 염두에 두고 평소에도 증거를 이제 면밀하게 수집을 해두시고 대화 시마다 녹음을 해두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번 소송을 경험을 했다 보니 재혼 실패 후 이혼 시에는 소송상의 증거를 많이 대비를 해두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재혼 잘하는 법은 무엇인지, 재혼 후 이혼하는 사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